좋아 좋아. LCB 정기검진 7장의 후기 같은 느낌으로 기대해봐도 될라나? 에? 전투가 어렵다고요? 에? 거짓말. <laughs> 분명히 호엔하임 선생님께서 WWE라고 하셨단 말이에요. 호엔하임 기준에서 쉬운 전투라고 했었던 건가? 자, 오효! LCB 정기검진! 어이, 뭔 소리야. <laughs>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넓은 실내에서 수감자들의 온갖 기술이 난무한다. 처음부터 오티스가 그냥 신나하는 거 보니까 뭐 축제인가요? 화기애애하구만. <laughs> 내 지시 없이 펼쳐지는 수감자들의 전투가 상상 이상으로 끔찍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건가? 자동사냥 테스트 같은 건가? <laughs> 저놈의 목만 겨우 붙은 채로 돌아오는 걸 까먹었네. <laughs> 이게 피해량 빨칵하고 이게 인공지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게.
짜잔.
<laughs> 돌키콘! 한잔해. <laughs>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오, 위기 대처에 대한 반응 속도가 빠르다. 오. 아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전투를 좀 할 만한 그런 배경을 깔아줬다. 말하고 싶을 건 산더미지만 우선은 수감자들이 죄종을 쓰러뜨릴 수 있게 도와줘야겠지. 바꿔서도 잘 싸울 수 있을 것인가? 아, 뭐야? 누구세요? <laughs> 아, 이러면 힘들만하네. 아, 나 벌써부터 식은땀 나는데? 잠깐만. 아니, 그 와중에 6 4 4 4 3 3 6 2 4 5 6 5. 다시 끄지라 마이 호엔하임 씨 잘 좀 합시다. 에? 그 WWE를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한 대 맞고 아니 근데 가볍다 야. <laughs> 근데 역시 간선미. 아, 죄송해요. 아! 어이, 아니 이럴 수가. 로쟈 이겼다고. 아니,
걸려라.
그래. <laughs> 아니 얘들 무슨 일이야 이게? 에? 어? 오케이. 오케이, 재밌어요 근데. 재밌네. 아, 다야. 아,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, 이거. 멈춰. 멈춰. 이번에 지면 안 돼. 아니. 아, 쓰레기 게임인데? <laughs> 아니 이런 제기라! <laughs> 자, 슬슬 우리 쪽이 이길 수밖에 없다. 와우, 삼라현상. <laughs> 잠깐만. 아니 그 와중에 안면 뛰고 있네? 아! 재밌어 그래. 재밌어요. 재밌어. 좋았어, 좋아. 꺼져. 물주머니 특.
이 전투는 승리할 거야.
분명히 그 자체만으로 사기인데 안면 안 뜨면은 슬픔. <laughs> 들어갔어, 자식.
제압 완료.
감당 되나 이게? 살짝. 갈갈갈갈. 나이스!
한 건 했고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방어해! 막아!
아, 씨.
아니 이 자식 두 개 다 보여준다고! 아!
아, 정말. 아, 근데 충전이 이제 예열 다 끝났네? 아, 이렇게까지 예열이 오래 <laughs> 긴 덱이 아닌데. <laughs> 이상하네. 그래, 지휘 능력 쩔었지. 개 억까판이었는데. <laughs> 아, 힘들다. 나 왜 벌써부터 땀나는지 모르겠다. <gasps> 아, 이건 좀. <laughs> 어차피 시계 돌리면 딸깍 아닌가? <laughs> 그레고리의 휴가 요청이 불러온 파장? 무슨 소리야 이건 또. 방금 뭐 스트레치 하면서 난 소리야? 역시 벌레가 아니라 아, 단테가 시간을 돌려주지만 뼈가 삭는 기분? 어? 이것도 뭔 소리지? 쟤네들이 갖고 있는 피로 곱하기 12배. 예. 근데 잠깐만, 그 12배의 피를 바꿔서 생각해보니까 진짜 초인인가? <laughs> 홍루콘! 빨간 약 멈춰! <laughs> 다시 보니까 내가 좀 젊어지는 기분이구만. <laughs> 아니, 뭐야? 아이, 희쪽이 이 녀석 그간의 서름을 어디 <laughs> 캐서린한테 간답시고 악행하는 순간 벗는다. 그냥 신발 벗는다. <laughs> 생각해보면 캐서린 누구지? 아, 뭐야, 누구세요? <laughs> 그레고리가 그거를 줄 시기. 아, 료슈 WWE 잘 봤고요. <laughs> 물가에서 공놀이도 했었다. 나의 기억 속에는 크랩하고 나사밖에 없는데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저, 해녀? 응? 아, 메르스쿤이 마사지를, 아, <laughs> 근육과 신경 <laughs> 마사지사가 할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. 아, 근데 이 대사를 이상하게 하면은 좀 고통스러운 아군이 있다고. 팡! <laughs> 고통의 근원을 제거했어. <gasps> 내가 되었다. 어? 베르길리우스? 오! 조만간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지? 어? <laughs> 아, 벌써 카론은 왜 신나는데? 에? 대체 무슨 일이에요? 그 이름하여 림버스 컴퍼니의 정기검진. 만약에 1탄을 <laughs> 안 겪고 이걸 본다? 아, 뭘 이게 호들갑이야. 근데 1탄을 겪고서 이걸 본다? 조졌네. <laughs> 이스마일이 충격적인 표정으로 얼어붙어 있었다? 아니. <laughs> 성향과 기조에 따라서 정기검진을 방식이 좀 다르다. 아, 혹시 그 정기검진이 아니라 그 배틀로얄이었나요? <clears throat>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. 자식 벌레라서 핏기가 없는 건가? 아니라고 할 뻔. 아, 학교 다닐 때 1년에 한 번씩 받았다. 아니 내가 뭐 꿀리는 건 아니고 그 키 잴 때 신발 벗고 재나? <laughs> 오티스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는 듯이 의기양양한 표정을 지으며 수감자들 앞에 섰다. 지휘자는 다 나임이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팽배하면서 첨예한 논란이 있었다. 오.
가장 수감자의 리더에 적합한지. 리더가 됐을 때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, 야, 내 직함이 딱 이건데 이렇게 척하게 보고 척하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곳의 리더라면 상관이 없는데 LCB 팀의 리더? 쉽지 않은데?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? 오, 본사! 오, 림버스의 본사? 과연 림버스란 회사가 머리에 도전할 만한가? <laughs> 머리 스카우트에 향하는 그런 회사인가? 약간 그릇을 볼 수 있겠군. 안돼, 덜게! 어딜 가려는 거야? <laughs> 쟤들도 뒷배경 까보면은 좀 엄청난 배경을 갖고 있을 거야. <laughs> 본사. 잠깐만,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는 거지? 메피스토펠레스로는 갈 수 없는 장소에 있다? 헉, 설마 천공섬? 디아스라면은 가능할지도? <laughs> 원하는 장소로 보내기 위한 연구를 진행했다? 새로운 날개에 도전하는 회사와 접촉해 뒷문 안정화에 대한 연구를 했다. 아! 그래, W 열차? 오래 썼지. <laughs> 충전덱을 갖고 온, 아, 내가 만코인을 탔구나. <laughs> 아, W사의 경영위기가 집중적으로 다뤄지고 있었다. 실종사고. 아, 그럼 걔네는 뭐 W로 시작하는 기술을 개발했으려나? 생각해보니까 날개를 무너뜨리는 거 좀 어렵긴 하겠네. 옆집에 그 V사라고 한번 누가 슈앙 하니까 8만 명 삭제됐는데 그래도 안 망하더라고. <laughs> 효율적이지 못하면은 기술이란 건 무너지기 마련이니. 오! 복도라는 중간 과정을 제외한 문과 문을 연결하는 포탈? 왜 하필 그레고리가 부작용을 말하는 거야? 왜? 사지가 5갈래로 분할되는 경우는 줄었다. 야, 나는 적어도 목만 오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 조심해야 돼요. 예. 만약에 워프 했는데 발목이 날아간다? 조지는 거예요, 그러면은. <laughs> 어? 연구 결과께서는 잘 도착하셨다? 뭐? 창문 밖으로 낯설고 거대한 차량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. 어? 창문도 보이지 않고? 뭐? 뭔데 얘들아? 왜? 뭐야? 뭔데? 아니, 하자 말고. <laughs> 나도 보여줘!